어? 뭐지? 빠른 스타트네?
야, 민규야. 방금 뭐라고 말한 거야?
네, 뭘요?
아니, 내가 잘못 들었나? 뭐라 말한 것 같은데.
아, 뭐지? 빠른 스타트네라고 했어요.
뭐지? 빠른 스타트? 알겠어.
창훈이다. 여보세요? 휴가 나왔냐? 아무도 없다고? 그래서 혼자 치나? 나 오른손을 치지. 너 왼손을 친다고? 야, 재경이는 양손을 다 친다는데. 나도 그런 스킬 갖고 싶다. 언제쯤 끝나? 아, 빨리 알아. 보자. 끊어. 응. 예이.
민규야,
네.
무슨 통화했어?
나 친구가 휴가를 나왔는데 혼자 당구 치러 갔다네요.
어, 어. 아, 그래?
네.
알았어.
아, 맞다. 형님들.
응?
왜? 전 먹을래요?
뭐? 저?
네, 저요.
무슨 저?
아, 저희 할머니 거 가져왔는데
할머니 저?
할머니가 가서 먹으라고 싸주셨거든요.
아,
아, 먹는 전?
네.
아, 나중에 먹자.
이따가요?
너도. 어.
이따 먹어요.
그래.
민규야, 너 영어 잘해?
저 뭐 그럭저럭.
아, 이거 좀, 나 잘 모르겠는데 이거 좀 가르쳐 줄래? 이게 주어가 어디 들어가야 돼?
여기 보면 얘가 여기로 가면 돼요. 아시겠어요?
아, 그래?
네.
어디?
여기요.
난 이거 책 사방에 넣고 가봐야겠다. 저 가시려고. 내가 먼저 가볼게.
형.
형, 잠깐.
어?
이거 형 거에 제 거 넣어도 돼요?
뭐? 뭘 넣는다고?
형 거에 제 거 넣어도 되냐고요?
그게 무슨 말이야?
형 캐비넷에 제 책 넣어도 되냐고요?
아, 책.
감사합니다.
아, 앉아있어.
아, 형 같이 가요.
어!
뭐지?
야.
야, 네가 너무 아, 왜 이렇게 느리냐?
빨리 와, 빨리.